안녕하십니까. 커피를 말하는 남자 커말람입니다. 네, 여러분들 커피 용어 중에서 혹시 바이패스를 알고 계신가요? 생소하고 좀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이게 또 해석하고 알아보면 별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바이패스 한번 알아보자고요. 커피를 마스터하기 위해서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일단 단어 뜻을 먼저 알아볼게요. 우회도로, 우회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뜻을 가진 게 커피 용어로 쓰였다? 도대체 뭘까요? 네, 정답은 추출이 완료된 커피에 맹물을 부어서 희석하는 거예요. 이걸 이제 우회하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고요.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쉽죠? 한 단어로 정리하자면 희석이잖아요. 그런데 희석하니까 또 없어 보이네요. 그래서 많은 바리스타분들이 바이패스라고 그냥 부르시는 것 같아요. 여기 커피 희석해서 주세요. 이것보다는 여기 커피 좀 바이패스 좀 해주세요. 이게 더 있어 보이긴 해요. 네, 희석하면 생각나는 메뉴가 하나 있죠. 바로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를 희석한 게 아메리카노잖아요. 그렇다면 이 아메리카노를 에스프레소 바이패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이게 또 애매한 게 이미 메뉴화 됐잖아요. 그래서 또 바이패스라고 보기에는 어렵죠. 자, 이 아메리카노를 제외하고 가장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바이패스한 커피는 핸드드립이에요. 그렇다면 왜 굳이 추출이 완료된 거에 희석을 할까요? 이 이유 먼저 알아볼게요. 첫 번째 이유는 전략적인 선택이에요. 커피를 추출할 때 처음에는 강한 산미하고 향미가 추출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단맛, 마지막에는 쓴맛하고 떫은 맛이 추출이 돼요. 그래서 비교적 쓴맛이 강한 원산지의 원두나 강배전된 원두, 이 원두를 전략적으로 바이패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분쇄 크기에 맞춘 추출 시간 조절이에요. 분쇄도가 너무 얇은 경우 어쩔 수 없이 이 얇은 분쇄도로 핸드드립을 해야 된다. 그러면 당연히 3분에서 3분 30초가 넘어갈 텐데 그 3분에서 3분 30초 이내에 추출하고 싶을 때 바이패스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잠깐, 도대체 왜 많은 바리스타 분들이 핸드드립을 할 때 3분에서 3분 30초 이내에 끝내야 된다고 할까요? 그 이유를 잠깐 짚고 넘어가 보자고요. 그 이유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과다 추출 방지 때문이에요. 추출 시간이 길면 길수록 원두가 그만큼 물을 가지고 있는 시간이 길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과다 추출이 된다는 거죠. 제가 이거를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추출 시간에 관한 연구 자료를 찾아봤는데요. 마치 외국에 연구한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실험에서 사용한 원두는 콜롬비아 마이크로닷 등급이었었고요. 추출 시간을 뺀 나머지 모든 변수를 통제했다고 해요. 오로지 추출 시간만 통제해서 이제 맛과 농도를 측정해 봤다는데 그 결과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2분 40초에는 매우 순하고 초콜릿 무스, 베리류의 향이 났다고 하고요. 3분 20초는 밀크 초콜릿, 멜론, 적포도. 3분 40초에는 밀크 초콜릿, 밝은 멜론, 구운 그레인. 여기서부터 3분 40초서부터 구운 그레인이 나왔어요. 조금 고소한 맛이 나오기 시작한 것 같고요. 4분서부터는 좀 많이 달라져요. 다크 초콜릿, honeydew 멜론. 다크 초콜릿 조금 씁쓸한 맛이 나왔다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마지막 4분 20초는 다크 초콜릿도 아니에요. 이거는 카카오 초콜릿 과일 과즙.
과일 가죽? 과일 가죽이 굉장히 생소해서 저도 찾아봤는데요. 근데 이런 게 외국에는 있나 봐요. 이게 아무래도 외국에서 한 실험이기 때문에 이 컵 노트를 과일 가죽이라고 표현한 것 같은데, 저도 사실 이걸 안 먹어봐서 모르는데 좀 대충 예상은 가긴 가죠. 그리고 농도에 대한 결과는 추출 시간 20초가 추가될 때마다 0.05%가 올라갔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0.05%니까 굉장히 적어 보일 수 있는데 맛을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수치라고 하네요. 자, 이 정도 설명이면 3분에서 3분 30초 이내에 핸드드립을 끝내야 되는 그 이유를 아셨을 테고요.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갈게요. 자, 결국 바이패스라는 가장 주된 이유는 과다 추출 방지이고요. degassing이 충분히 안 된 원두, 그런 원두를 사용할 때도 이 바이패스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결국에는 취향 차이 때문이에요. 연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은 당연히 바이패스를 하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바이패스를 하면 그 농도하고 맛은 어떻게 변할까요? 저도 그래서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실험한 원두는 르완다 커머셜급이고요. 20g의 원두로 1대 15, 1대 10, 1대 8 이 비율로 추출한 다음에 1대 15를 기준으로 1대 8하고 1대 10에서 모자란 물을 희석해서 바이패스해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이제 농도 측정, 맛까지 한번 확인해 봤고요. 결과를 보시면 1대 15가 1.23, 1대 12 1.16, 1대 8이 0.98로 나왔는데요. 바이패스를 하면 할수록 더 연해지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가 나왔죠. 차이가 0.07, 0.18 정도 차이가 났는데 0.05도 사람이 구별할 수 있을 정도로 크다고 했으니까 이 정도면 진짜 꽤 많이 큰 거죠. 자, 제가 이걸 궁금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맛을 봤었는데요. 진한 거 먼저 마시고 연한 거를 마시면 당연히 연한 거는 맛이 안 느껴질 것 같아서 연한 거서부터 진한 거 이렇게 순차적으로 마셔봤는데요. 제가 비교적 핸드드립을 진하게 마시는 편이에요. 1대 12 비율로 마시는데 연한 거 마시면서 이제 1대 15로 올라오니까 1대 15도 굉장히 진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그 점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일 처음에 마신 1대 8 같은 경우에는 땅콩하고 가벼운 산미가 특징이었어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그런 맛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보리차처럼 너무 맹맹하진 않았고요. 생각보다 오히려 연하지가 않아서 놀랐었어요.
그리고 1대 10 같은 경우에는 구운 땅콩, 거기에서 나오는 고소한 단맛이 굉장히 일품이었습니다. 산미도 적당히 있었는데요. 이 단맛, 고소한 단맛 때문에 이제 그쪽으로 더 시선이 쏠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마지막으로 1대 15였는데요. 끈적끈적거리는 과일 느낌? 그리고 땅콩보다는 구운 아몬드 같은 조금 더 진하고 고소한 것보다는 고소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1대 10보다는 단맛이 조금 떨어졌고요. 여운이 진짜 굉장히 오래 갔어요. 너무 진하게 여운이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세 가지 맛이 어떤 뉘앙스인지는 딱 알겠는데 역삼각형 같은 느낌? 그러니까 농도는 똑같은데 넓이가 달라서 느껴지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네, 개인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를 동시에 한 번에 비교해서 마셔보니까 이때는 1대 10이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좋았어요. 부담도 없고 단맛도 많이 났고요. 자, 과거에는 일본식 드립이 유행했기 때문에 이 희석을 굉장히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봤어요. 그때는 농도를 진하게 해서 진하게 마시는 거를 좋아했던 그런 시대라 그랬던 것 같고요. 지금은 전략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카페도 전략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게 분위기가 좀 바뀌는 추세인데 당연히 아직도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자, 그렇다면 제 입장에서 볼 때는 어떨까요? 네, 제 입장에서 볼 때는 뭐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뭐 자신이 추구하는 맛을 이끌기 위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뭐 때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바이패스를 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아닌 거고요. <laughs> 네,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SCAA에서도 바이패스 레시피를 연구하기 위해서 이런 학술지도 낸 거겠죠. 네, 여러분들도 어디에 국한되지 마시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신만의 레시피를 찾아서 즐겁게 커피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커피를 말하는 남자 커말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